나는 여행 유튜버다. 인생을 여행하는 여행 유튜버.
음, 캠벨입니다. 지금 친구 집 서천 쪽에 가고 있 가려고 합니다. 짐 간단하게 노트북이랑 챙겨서 가려고요. 일단 갑시다. 갑자기 약속 잡았어.
내게는 헬창 친구가 하나 있다. 헬창이라기보단 헬스를 좋아하는 친구다. 그게 그건가? 지금은 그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이다. 경기도 평택에서 충청남도 서천까지는 두 시간 십오 분. 멀어 보이긴 하지만 두 시간이란 시간이 누워서 뒹굴하면 또 금방 가는 시간이기에 누워서 뒹굴뒹굴 할 바에 유튜브 각이나 보 아니 친구 보러 가자 부지런히 움직여본다. 작년 백패킹 이후로 거의 일 년 만에 본다.
우와, 뭐야 여기 바다인데 바다? 금강 그냥 바다입니다. 바다.
졸래 멀다.
어, 바로 나가나? 가자. 석양 보러 가자. <laughs> 그 뭐 진짜 읍내 감성이 있어. 건물들이 그 읍내 감성이 있어.
우린 원래 약간 이런 감성에 익숙하지 않아요.
어.
한때 내 별명은 거지왕이었다. 스무 살 때 내가 살던 집은 보증금 오십에 월 팔만 원이었다. 그때 생각난다.
장항이 왔는데 또 여기 최고의 관광지를 한번 보여줘야지.
최고의 관광지인데 뭔가.
집 근처 송림해수욕장이란 곳을 가보았다. 사람이 아무도 없. 굉장히 핫한 무려 서천 구경에 속한 곳이란다.
어,
사람도 없고 바다.
오, 하, 자연을 오랜만에 좀 당, 맨날 노가다 하는 것만 담으니까 <laughs> 맨날 삽질하고 막 이런 것만 담으니까 그 여행 유튜버인데 <laughs> 좋다.
그치?
힐링이네, 힐링. 이런 데서 일하면은 좋지.
나도 아,
수많은 나무들이 바닷바람에 피사의 사탑처럼 기울어 있는 모습이 장관이었다.
오, 진짜 좀 신기해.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laughs> 이렇게
저녁밥은 전라북도 군산으로 향했다. 메뉴가 딱 네 줄 적혀있는데 맛집의 자부심이 느껴졌다. 우리는 목살을 시켰는데 고기가 상당히 두툼했다. 먹느라 촬영하는 걸 깜빡했다. 그만큼 맛있었다는 말이지.
갔다가 이성당 갔다가 삼십삼 분이니까.
군산하면 이성당 빵집이랑 보겸의 군산대밖에 떠오르질 않았는데 뜻밖의 여행이다.
아, 잘 먹어. 아, 여기 그건가? 무인 카페야.
자기네들
아, 그냥 자기들 퇴근한 거.
이성당 가는 길이다. 이성당은 야채빵 이천 원짜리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품절됐다고 한다.
난수.
다시 발걸음을 재촉했다. 군산의 은파호수공원이란 곳을 갔다. 야경이 멋진 곳인데 내가 야경 설정을 잘 못하겠다. 가볍게 한 바퀴 돌자고 했는데 칠 점 팔 킬로미터란다. 그래서 그 옆에 카페에 왔다. 땅콩 빙수가 육천 원, 정말 맛있는 곳이다. 팥은 없다. 팥 찾는 사람이 많았는지 사장님이 미리 팥 없다고 공지하셨다. 땅콩 샌드 맛이 확 느껴지면서 땅콩이 씹히는 식감.
아, 맛있다. 레깅스가
음. 조금 더
아침은 가볍게 프로틴 쉐이크로 시작한다.
하면 이걸 보고 병아리 씻은 맛이라고 하던데
병아리 시즌
건투를 한다.
지금 마시는 거지.
병아리 씻은 맛.
아, 잘 안 들어가네. 가볍게 어제 갔던 은파호수 공원을 한 바퀴 돌기로 했다. 칠 점 팔 킬로미터는 정말 오랜만에 뛴다. 내 기록은 일 킬로미터 육 분대로 매우 저조한 편인데 이 친구를 잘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나?
나 돼질 것 같은데. 오십오 분 이렇게 뛰는 사람인데. 할 수 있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고 싶지 않아. 걷지만 않으면 성공인데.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하지 않으면 후회할 거라고 칠공칠 진봉 형님이 그랬다.
아니다. 오늘 아까 말했듯이 침은 이 침을 흘려야 된다.
햄스트링을 충분히 풀어준다.
운동할 때 침을 흘려야 되고.
내 목표는 걷지 않는 것.
운동을 실전처럼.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어플 켜야 되는데.
시작했다. 이 친구가 점점 멀어진다.
힘드네. 이 친구는 일 킬로미터 오 분대로 여유롭게 돌았다고 하는데 나는 뒤질 뻔했습니다, 진짜. <laughs> 사십오 분 걸렸어요.
많이 느린 것 같지만 내 페이스대로 나오긴 했다. 다 떠나서 운동하니까 너무 좋다. 아드레날린이 마구 샘솟았다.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거창한 목표 세우지 말고 일 초라도.
어, 어, 일 초.
그 근데 그 일 초가 진짜 중요하지.
오늘은 사십오 분 나왔는데 다음 달 초에 다시 가서 같은 코스를 돌아서 기존 기록인 사십오 분보다 일 초 줄이기 일 초 챌린지를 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내가 계속 뛸 거 아이가.
어, 그치.
그 일 초를 위해서. 그럼 그 다음에는 또 계속 뛸 거니까 그 동기부여가 돼서.
어, 일 초를 줄여야 돼.
아, 굉장히 건설돼.
근데
비트코인만 빼면 내 인생에.
뭔가 동기부여가 팍팍 됐다.
난 처음, 처음 왔지.
아, 너도 처음이래, 그지?
끝나고 한미옥이란 곳에 왔다.
너 여기 이 년 살았다며.
무국밥이 유명하단다.
바로 갈게. 아, 악수는 할 필요 코로나니까.
어. 자,
그럼 이만.
<laughs> 다음에 일 초 줄여서 온다.
이상 여행 유튜버 캠벨의 삶이었습니다.
다음에 보자.
감사합니다.
Adiós.
계속.
갈게. 아, 뭐야. 바로 헬스 간다고?
운동하러 가야지. 메인 운동.
어, 바이.